오는 10월 1일 중국 건국 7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와 군사 퍼레이드를 준비하기 위해 14일 오후부터 15일 새벽까지 베이징에서 열린 2차 예행연습에 대형 미사일을 운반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 차량이 목격됐다는 정보가 퍼지면서 미국 본토를 사정거리 안에 두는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둥펑 41이 퍼레이드에서 선보일 것이라는 관측이 퍼지고 있다고 일본 지지통신이 15일 보도했습니다. 다탄두의 둥펑 41은 명중률이 높은 데다 요격이 어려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터넷에는 덮개를 걸어 이동하는 둥펑 41 미사일 운반용과 닮은 차량의 영상이 나돌고 있습니다. 또 신형 무인 비행기와 같은 모양의 무기 영상도 인터넷에 올라왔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많은 최신 무기를 군사 퍼레이드에서 선보여 자신이 내건 강군을 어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통신은 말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센 CBC 뉴스 아나운서 권오성이었습니다.